안녕하세요. 국무신당의 김민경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제가 빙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빙의의 증상은요, 보통 몸이 아프거나 또 굉장히 하는 일에 일이 많이 막혀요. 그리고 또 자기 자신의 의지대로 이 모든 분노 조절이 안 되고요. 또 그 밖에도 뭐 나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이렇게 간단하게만 제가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보통 빙의는 일반 사람한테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저희 무속인, 저희 무당들, 그러니까 저희들한테도 이 빙의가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사실 제가 경험했던 빙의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께 제가 진적 때 생각지도 못했던 그 퇴마를 한 게 있습니다. 제가 이번 진적 때요, 김홍기 선생님을 모시고 잠깐 진적을 드렸었는데,
김홍기.
그런데 정말 저도 제가 몰랐던 놀라운 사실을 제가 한번 경험을 했습니다. 진적을 하던 중에 선생님이 이렇게 보시더니 갑자기 퇴마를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아니 내가 신령님을 모시는데 왜 퇴마를 해야 되지 하는 솔직한 반신반의 마음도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정말 놀랍게도 제가 그 빙의에 접속이 된지 몰랐어요. 그래서 퇴마를 끝내고 나서, 자, 그럼요, 제가 지금부터 제가 정말 제 진정날 생각지도 않았던 퇴마 장면을 여러분께 자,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할머니인지 뭐한지 진짜 어쨌든 이 할머니가 앞을 서갖고는 애들 잘 되게 해준다는 명목으로 와서 이거 지금 막고 있는 거야, 할머니. 안 돼. 안 된다니까. 어?
왜 나를 쫓아내냐?
신이 아닌 것도 어때? 이 할머니가 지금 앞에 있으면 고약 떨고 심술 내고 어쨌든 간에 사람 힘들게 하고 이거 안 되는 거야. 무슨 목을 지어줘. 뭐라고? 그래서 할머니가 그래서 도와줬다고? 개뿔 같은 소리 하지 마. 도와줘서 이꼴로 살아 지금? 안 돼. 어? 가 안 가? 할머니 여기서.
이거 지금 사람들이 있는 데서 이렇게 할 거야? 어? 할머니, 여기서 여기 나와야 돼. 갈래 안 갈래? 좋은 대로 안정, 목 잡아서 안정시켜 드릴게.
알았어.
목 잡아서 안정시켜 드릴 테니까 일단 나와.
목좀 맞춰. 약속해라. 알았어, 약속해라.
들어가 안 들어가 다시.
알았어. 안 들어갈 거야 이제.
딱 가셔.
목적은 지금이야.
딱 가셔.
약속해라.
약속해요.
알았어.
여기 선생님 다 약속해요. 알았죠?
알았어. 그러면은
할머니, 요거 할머니랑 같이 들어온 애기도 있지?
알았어.
응? 할머니랑 같이 들어온 애기.
나간다.
그렇지?
그래.
같이 가자.
가가.
가자.
가. 갈 거라 말이야.
그러니까 가, 안 가?
가.
뭐라고?
간다고 간다고.
오케이.
가 가 가.
나가기 몰라! 올라와! 그렇지. 그렇지. 이제 나가는 거야. 그렇지. 자, 김씨 할머니가 도와주셔야 돼요, 이제. 응? 제자 살 수 있어요. 할 수 있고. 어? 제자 살고 할 수 있어요, 할머니. 눈 감았어.
영상 잘 보셨죠? 김홍희 선생님한테 일단 감사드리고요. 지금은 사람들이 옆에 주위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참 점사도 정말 뭐 귀신같이 뽑아낼 정도로 본다 하고요. 그리고 일단은 첫째, 제 생활이 많이 안정이 됐어요. 안정이 됐고 다시 저의 본 모습으로 돌아온 것 같고요. 앞에 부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증상들이 보이시는 분들, 느끼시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요. 가서 진단 한번 받아보세요. 받아보시고 나면은 새로운 삶을 찾는다고 말씀드려도 <laughs> 괜찮을 것 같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정보와 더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